Ladies and gentlemen, 신사 숙녀 여러분, 오늘은 매우 매우 특별한 날입니다. 그래서 여기 최고의 남자를 모셨습니다. 그는 대한민국 최고의 MC입니다. 그를 큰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께 소개합니다. 퍼펙트 MC!
안녕하세요. 전할레오tv 앵커 복음 파이터입니다. 안녕하세요. 복음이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복음이 여러분들에게 장미꽃을 선물하고 싶습니다. 이제 추석 연휴가 다가오지 않습니까? 전할레오TV가 코로나와 함께 2020년 시작과 함께 전할레오TV가 시작되었는데 SNS를 통해서 사람을 만날 수 없으니 SNS를 통해서 영상을 통해서 교회 이야기, 신앙 이야기, 삼위일체 하나님 이야기 다 들려드리고 싶어서 시작이 되었는데 어느덧 2025년입니다. 유튜브가 많이 풍성해졌습니다. 제가 자기 개발하는 레크리에이션, 특별히 교회 레크리에이션을 통해서 복음 전파를 영상을 통해서 또 현장에서 아이들, 어르신들 앞에서 공연도 하고 복음 전파도 하고 이렇게 열심히 헌신된 신앙생활을 해가고 있습니다. 술을 먹어서 딸기코가 아닙니다. 성령의 예수님의 보혈의 피, 십자가 사랑을 기억하는 빨간색 코를 붙여놨습니다. 복음이 여러분 안녕하시지요? 오랜만에 다섯 번째 테마 영상으로 이렇게 만나보고 있습니다. 이제 추석 연휴가 다가오니까 이번에 연휴가 길잖아요. 그래서 그 연휴 시간에 이 영상을 재미없더라도 보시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결단이 일어나는 추석 연휴가 되면 좋겠다 싶어서 지금 영상 앞에 앉았습니다. 제가 자기 개발하는 가스펠 매직 도구들이 지금 주변에 있습니다. 중간중간에 여러분들에게 방금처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이크네요. 장미꽃 마이크. 자, 복음이 여러분, 바쁘게 살았습니다. 여름 사역도 열심히 했고요. 매달 하나님께서 가라고 하시는 곳에 가서 복음 전하는 사역을 감당했습니다. 이제 누누이 제가 영상을 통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시간이 없소이다. 상중하로 나누면 이제 예수님의 재림하는 시점이 끝 무렵에 와 있다. 이 끝 무렵이 1년이 될지 하루가 될지 1시간이 될지 100년이 될지 알 수 없으나 분명히 끝 무렵에 와 있는 것은 분명하다. 왜? 이 지구촌의 현상들이 정말로 말세의 징조들이 넘치고도 넘치다. 노아의 방주 시절에 악한 이 지구촌 보다도 더 악하면 악하지 결코 덜 악하지 않다라고 복음파이터 저는 생각이 되어지고 그래서 급합니다. 복음이 여러분들이 한 영혼이라도 더 복음에 반응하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영혼 구원하여 제자 삼아서 하나님으로부터 은혜로 말미암아 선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어서 천국 백성이 되는 은혜를 누리는 우리 복음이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이 간절합니다. 급합니다. 시간이 없소이다. 지금 하나님의 시선과 마음의 초점은 저 같은 사람이 아니라 바로 복음이 여러분들에게 가 있다고 누누이 누누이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들에게 임할 줄 믿습니다. 빨리 결단하십시오. 아, 더워요, 더워. 아, 머리가 허전하니까 모자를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 모자를 쓰고 영상을 계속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을 켠 이유는 계속해서 오랜 시간 영상이 찍어질 것 같은데 나누어서, 파트별로 나누어서 이번 연휴 기간에 우리 복음이 여러분들이 좀 보시고 간증 영상을 하나 찍어보려고 합니다. 최근에 교회에서 했던 간증의 내용입니다. 제가 자기 개발하고 있는 영역에서 하나님으로부터 쓰임받고 있는 현장의 모습들을 보면서 간증을 했었는데요. 너무 짧은 시간에 하려다 보니까 제대로 전달이 안 되는 것 같아서 이번에 영상으로 제대로 현재까지 9월 달까지 제가 자기개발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현장까지의 과정들을 간증을 하면서 복음이 여러분들에게 감동을 드리고 하나님을 소개하고 내가 왜 이렇게 이런 시간들을 보낼 수밖에 없는지 여러분들이 느낄 수 있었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지난 영상들에서 누누이 제가 왜 코로나 시기에 이런 사역들을 하고 내가 왜 이런 자기개발을 하고 있는지를 누누이 말씀드렸기 때문에 금방 아시리라 믿습니다. 믿습니다. 자, 이제 화면을 보면서 제가 PPT를 준비했습니다. 화면을 보면서 한번 여러분들에게 저의 간증, 교회 레크리에이션, 복음 레크리에이션, 가스펠 매직, 놀이, 게임, 이런 자기개발을 통해서 내가 무엇을 하려고 자기개발을 시작했고 또 지금 현재까지 9월 말까지 어떤 일들이 벌어졌는지, 제가 잘해서 일어난 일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복음에 초점을 맞춘 한 영혼을 어떻게 사용하시고 어떻게 인도해 가시고 어떻게 준비해 가시는지 여러분들이 좀 간접적으로 아시라라는 차원에서 제가 PPT를 통해서 화면과 함께 제 말소리는 계속 나올 겁니다. 여러분들에게 간증하는 시간을, 간증 영상을 몇 부작으로 나누어질지 모르겠지만 나눠보고자 합니다. 제가 30여 년 전에, 아니죠. 약 30여 년 전에 첫 신앙하기 전에 모습으로 여러분들은, 복음이 여러분들은 지금 살아가고 있을 줄 믿습니다. 저는 30여 년 전에 예수님을 영접했고 지금 이 순간까지 한순간도 예수님을 배반하거나 가룟유다처럼 배신하거나 불순종하거나 예수님의 뜻에 어긋나게 살려고 사단 마귀의 쪽으로 살아본 기억이 없소이다. 단언컨대 복음이 여러분들도 가능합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합니다. 내 의지가 아니고 하나님 앞에 지금 이 시대는 성령의 시대고 우리에게 자유의 의지를 주셨기 때문에 내가 선택해야 됩니다. 하나님 백성이냐 사단 마귀의 백성이냐, 천국 백성이냐 지옥 백성이냐를 내가, 복음이 여러분이 직접 자유의지에 따라 선택해야 된다니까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복음이 여러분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한다. 그래야 천국인지 지옥인지 알고 선택할 수 있는 선택지를 알려주어야 된다니까요. 몰라. 제가 이따가 후반부에 가면은 사진들을 통해서 얘기하다가 얘기가 나올 겁니다. 얼마나 아직도 복음을 듣지 못했고 교회에 나아가지 못하는 분들이, 특히 어르신들도 이제 사실 날이 얼마 안 남았잖아요. 하나님으로부터 부르심 받아야 할 시간이 얼마 남지 않은 70, 80대 어르신들도 복음을 듣지 못했고 교회에 나가지 못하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지 제가 현장에서 보고 확인한 것을 이따 말씀드릴 테니까요. 들어보세요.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지금 십자가 달린 건물 안에서 앉아서 예배하는 것으로 나의 할 일 다 했다. 천만의 말씀. 목회자들 마이크 잡고 강대상에서 설교하는 것으로 내 할 일 다 했다. 교회 건물 안에서 기도 시간 갖는 것으로 내 할 일 다 했다. 성경 공부시키는 것으로, 이미 교회에 나오는 사람들 성경 공부시키는 것으로 내 할 일 다 했다. No! 단언컨대 no. 우리 지금 모든 만인 제사장 그리스도인들을 서야 할 자리는 강대상, 십자가 달린 건물 안보다도 더 많은 시간과 에너지를 세상 속에서 복음을 듣지 못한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시간으로, 그런 환경으로 내어드려야 된다는 얘기올시다. 목사라고 해서 예외가 없소이다. 만인 제사장 시대라니까요. 지금은 모든 믿는 그리스도인들이 만인 제사장이다. 자기의 은사에 따라 말씀 증거하는 자로, 교사로, 무슨 봉사하는 자로, 자기의 달란트대로 역사에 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모든 그리스도인의 공통적 사명은 복음 전파. 땅끝까지, 땅끝까지 복음을 전파하라. 이따가 PPT 화면을 보면 다 또 재방이 될 겁니다. 그런 차원에서 오늘 이 간증을 통해서, 추석 연휴를 통해서 복음이 여러분들이 한 영혼이라도 교회에 나아가겠다, 하나님 앞에 나가 예배하겠다, 천국 백성이 되겠다라는 결단이 일어나길 소망하며 기도하며 이 시간과 희생과 헌신을 복음이 여러분들에게 드립니다. 하나님, 이 시간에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영상의 시간이 헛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고 성령께서 이 부족하고 별 볼 일 없는 빨간 코 아자씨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다양한 모습으로 하나님께서 써 주시옵소서. 순종하겠나이다. 저의 이 결심과 의지와 고백과 나의 삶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겠다라는 그 결신을 오늘 간증 영상을 통해서 복음이 여러분들에게 전달해 보고자 합니다. 반드시 이 시간 하나님께서 작정한 시간이니까 저와 복음이 여러분, 이 영상을 보는 복음이 여러분, 누군가 불특정 누군가에게 하나님께서 사이에서 역사하심으로 결신과 역사가 일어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면 제 얼굴보다는 PPT.